네, 여러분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제이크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사일이네요. 음, 고삼생들, 네, 수험생들, 오늘이 수능날인데, 확실히 이게 매년 수능날만 되면 꽤나 날씨가 추워져요. 그쵸? 오늘 꽤나 추워졌어요. 그래서 나올 때 큰 점퍼 돗바를 입고 나왔는데, 여러분들 감기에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의 영상은 에프투 트레이딩에 관련된 영상인데, 상당히 오랜만에 지금 에프투 트레이딩을 여러분들께 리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제가 칠월달, 칠월달 무렵이었을 것 같은데, 그때 이제 에프투 트레이딩에 투자를 하고 리뷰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referral을 드렸었죠. 그리고 이제 에프엑스 시즌 원과 이제 에프투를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약간의 좀 어떤 불만의 어떤 말들도 많이 나왔었고, 여튼 이제 상당히 좀 잡음들도 좀 많이 있었지만, 그래도 에프투 트레이딩은 음, 어느덧, 어느덧 지금 원금의 백 퍼센트가 넘어갔습니다. 예, 원금의 백 퍼센트가 넘어갔어요. 음, 제가 에프투 트레이딩의 referral을 드리면서 나 좋은 일 시키지 말고, 그러니까 나 좋은 일 시키지 말고, 그러니까 스폰서죠, 스폰서. 스폰서 좋은 일 시키지 말고, 여러분들의 투자 금액의 어떤 포트폴리오가 있으면, 그 금액이 있으면 그 금액을 적절하게 쪼개가지고 다구좌로 바이너리를 먼저 받자라고 여러분들께 권유를 했고, 그렇게 이제 권고를 했고, 또 그렇게 하셨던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어서 아마 그분들은 지금 다 백 퍼센트 이상의, 그러니까 원금 이상의 수익을 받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는 좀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또 이런 일각에서는 또 이런 말들이 있어요. 우리나라에서 에프투 트레이딩을 이렇게 크게 어떻게 보면 큰 조직을 갖고 이제 투자를 진행을 했었던 어떤 큰 팀의 리더들이 이제 다른 어떤 사업이나 아니면 다른 코인 판매로 넘어갔다라고 이렇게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일단 우리나라도 우리나라지만 그 텔레그램 방의 분위기를 봐보면 해외에서 훨씬 더 이렇게 조금 적극적인 액티브한 이렇게 다이나믹한 이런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. 그래서 이제 저희 단톡방에는 에프엑스 또는 에프투의 투자자분들이 꽤 많은데, 근데 이제 그분들이 이제 어차피 이것도 그 에이치와이아이피의 또 고수익 프로그램, 이제 고위험한 이런 프로, 투자 프로그램인지 알고 투자를 했지만, 그래도 괜히 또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. 근데 지금까지 분위기 보면 그냥 not bad이다, not bad. 그냥 잘 가고 있다, not bad이다. 어, 일단 저는 오늘 그 서브로, 그러니까 에프투 같은 경우는 그 일대 binary 매칭 수당을 안 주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에 서브 계정을 달았어야 했잖아요. 백 달러짜리 계정을. 그게 지금 이제 제가 씨제이케이 육사공일과 육사공이 번인데 이제 이것을 인출을 한번 하렵니다. 인출을 할게요. 근데 재정에 보면 출금이라는 곳에 지금 백 달러를 해야 되는데 제가 지갑을 아직 등록을 안 해놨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우선 지갑부터 등록을 할게요. 이 메뉴에 재정의 월렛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New Wallet을 누릅니다. New Wallet. 그러면 저는 빗썸으로 받을 거고, 빗썸에 있는 비트코인 주소를 일일삼으로 시작하고 에이치더블유제이로 끝나는 이 주소를 복사를 했고, 이곳에 붙여넣기를 하고 크레딧을 누르면, 크레딧을 누르면 이 주소를 등록을 했다. 성공을 했다. 너는 어, 리시브, 그러니까 이메일에 들어가서 이거를 액티브를 해야 된다 라는 거예요. 액티브를 해야 된다. 그러면 하나를 더 할게요. 육사공일이 있었으니까 육사공이가 있겠죠. 육사공이, 육사공이도 들어가서 재정에 들어가서 원래 일단 백 달러가 넘었다라는 거는 백 퍼센트가 지났다라는 거잖아요. 어, 두 개 다 지정을 했어요. 그러면 메일 들어가서 컨펌을 두 개 다 하겠습니다. 어, 아, 이게 로그 아웃이 돼서 그런가? 일단 한번 해볼게요. 다시. 일단 다 해볼게요. 두 개 다 되는지. 첫 번째 링크 눌렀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링크도 눌렀고, 어, 두 번째 링크. 자, 일단 닫아버리고, 재정의 월렛에 들어가면, 어, 성공적으로 지금 등록이 됐거든요. 지금 대시보드에 나와 있는 이 백 달러, 지금 이 계정은 서브 계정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referral을 들여서 뭔가의 뭐 추천 수당을 받았거나 아니면 바이너리를 받았거나 그러질 않았어요. 어, 이백 번, 이백 대 일을 줬으니까 그러면 지금 칠십팔 일 만에, 그쵸? 칠십팔 일이라고 하면 안 되겠구나. 주말 빼니까 칠십팔 번째 만에 지금 백 달러가 넘어갔어요. 그러면 저는 이거를 출금. 근데 딱 아다리가 딱 맞네요. 지금 오늘 또 목요일이라, 목요일이라 저는 백 달러를 인출을 할 거고, 어, 출금, 컨펌, 오케이, successful 됐어요. 그러면 지금 이 계정은 어, 이 번 계정이네. 일 번 계정 또 들어가서 출금을 또 하게요. 일 번 계정. 자, 로그인. 그러면 이곳에서도 지금 컨펌이 잘 됐는지 확인합시다. 어, 이거, 어, 아직 확인이 안 됐구나. 아, 그러면 이게 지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링크를 눌러야 되나 보다. 다시요. 그러면 처음 보냈었던 거를 링크를 다시 누를게요. 어, 이제 활성화가 됐네요. 두 개를 그냥 동시에 해가지고 누르려고 했는데 하나씩 하나씩 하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계정에 들어가서 출금, 그리고 비트코인 주소 입력하고 백 달러 출금 컨펌. 오케이. 그러면 이왕 출금한 김에 이제 첫 번째에 있는 메인 계정도 출금을 하죠. 한 김에 같이. 제가 이거 저번 달 말에 했거든요. 저번 달 말에 했는데 지금 오백오십팔 달러 이거 출금, 어, 오백오십팔 달러 출금, 출금 컨펌. 오케이, 완료. 일단은 세 개를 인출 신청을 다 했습니다. 음, 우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, 그러니까 에프투에 투자를 하셨던 초창기 때 아마 같이 다 들어가셨을 것 같아요. 어, 초창기 때 같이. 일단 에프투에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지금 원금 이상 이제 수익 구간인지라 마음 편하게 놓고 이제 인출만, 인출만 한 일주일 내지는 이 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인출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불안하시는 분들은 수수료가 조금 많이 부담이 된다 할, 하더라도 그냥 금액이 좀 큰 분들은 매일 인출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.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의 어차피 여러분들의 선택이기 때문에 제가 뭘 언제 인출을 해라라고 뭐 왈가왈부 할 수는 없을 것 같고, 우선 그 에프투는 이제 어찌 됐든 간에 잘 흘러가고 있다라는 현 상황, 현재는 어찌 됐든 간에 지금 잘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, 어, 저는 오늘 이제 서브 계정, 서브 계정 다 인출을 했었던 거 오늘 영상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네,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